대한민국에 들이닥친 역대급 태풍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엄청난 바람과 엄청난 비를 몰고 왔고 대한민국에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주었죠. 그렇게 태풍 이름을 다시는 쓸 수 없게 영구 제명된 태풍들도 있습니다. 오늘은 한반도를 강타한 역대 최악의 태풍들 top 6에 대해 알아볼까 합니다. 참고로 오늘의 순위는 재산 피해액을 기준으로 순위를 매겼습니다. 시작할게요. 6위 제니스. 1995년 8월 22일부터 30일까지 활동한 태풍 제니스. 태풍이 오기 이전 8월 23일 중부지방에 내린 많은 비로 많은 피해자를 냈고 전국적으로 150여 세대 500여 명의 이재민이 발생하였으며 주택과 농경지물이 비에 잠겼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제니스의 공포는 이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제니스가 더더욱 강력한 비를 몰고 올 것이라는 보도가 계속되어 사람들에게 공포를 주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아주 다행스럽게도 8월 27일 새벽에 온대 저기압으로 변질되었고 우려했던 최고 150mm에 이르는 폭우와 대규모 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비와 강풍을 동반한 태풍 제니스가 입힌 피해 규모는 4,563억 원이었다고 합니다. 5위 볼라벤 덴빈. 2012년 8월 25일부터 30일까지 활동한 태풍 볼라벤 and 덴빈. 근접해 있는 두 열대 저기압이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현상인 후지와라 효과로 인해 더 많은 피해를 준 태풍입니다. 한 번에 두 개의 태풍이 온 것이죠. 8월 27일 볼라벤은 제주도 서귀포 상륙을 시작으로 강풍으로 수많은 전신주, 가로등, 건물이 파손되었고 8월 28일에는 190만 명에 달하는 주민이 정전 피해를 겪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2일 뒤 8월 30일 제주도 서귀포시에 태풍 덴빈이 상륙했고 엄청난 폭우로 기록적인 피해를 주게 됩니다. 강풍으로 인한 1차 피해와 폭우로 인한 2차 피해로 인해 태풍 덴빈 볼라벤은 6,365억 원이라는 엄청난 재산 피해를 입혔다고 합니다. 4위 올가. 1999년 7월 30일부터 8월 4일까지 한반도에 상륙한 태풍 올가. 태풍 자체의 위력은 대단하진 않았지만 서해안을 따라 북상하여 한반도 전역이 강풍 반경에 들었고 내륙 지역에서도 바람이 강하게 불어닥쳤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세력이 약해지지 않은 상태로 한반도에 상륙하게 된 것이죠. 게다가 당시 올가가 상륙하기 전 폭우가 내렸기에 설상가상으로 더 많은 피해를 야기하게 되었죠. 특히 파주시, 문산읍에 엄청난 피해를 입혔고 전국적으로 28,000명의 이재민이 발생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태풍 올가는 사망 실종 106명의 인명피해와 1조 490억 원이라는 엄청난 재산 피해를 입혔다고 합니다. 3위 에위니아. 2006년 7월 10일부터 11일까지 한반도에 상륙한 태풍 에위니아. 1분 평균 최대 풍속 65m/s, 10분 평균 최대 풍속 51m/s의 강력한 위력의 태풍이었습니다. 에위니아는 대한민국에 직접적으로 준 피해는 그리 크지 않은 수준이었지만 태풍 상륙 전후로 장마와 집중호우가 동반되어 많은 재산 피해를 입힌 태풍입니다. 태풍 상륙 전인 7월 8일부터 7월 9일까지 발생한 집중호우로 한반도 남부지방에 100mm에서 200mm의 비가 내렸고 7월 11일부터 7월 13일까지 발생한 집중호우 때는 수도권과 강원도 지방에 많은 비가 내렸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이재민이 2481명이나 발생했죠. 7월 9일부터 7월 29일까지 에위니아를 포함하여 집중호우로 인한 재산 피해액은 1조 8344억 원으로 에위니아는 대한민국에 막대한 상처를 입힌 최악의 태풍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2위 매미. 2003년 9월 12일 한반도에 상륙해 경상도를 중심으로 막대한 피해를 일으킨 태풍 매미. 매미는 엄청난 강풍을 몰고 온 태풍이었습니다. 1분 평균 최대 풍속 77m/s, 10분 평균 최대 풍속 54m/s의 엄청난 위력을 지녔던 태풍이죠. 매미가 이런 엄청난 규모의 태풍이 된 이유는 한반도 주변 해역의 해수면 온도가 평년보다 높았었고 태풍의 이동 속도가 비교적 빨랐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부실공사였지만 바람세기 50m/s까지 견디게 설계되었다는 부산항의 크레인들이 줄줄이 쓰러지고 거제도의 경우 송전탑이 모두 쓰러져 3일간 정전을 일으키기도 했죠.
사망, 실종 130명의 인명피해와 4조 2225억 원의 재산 피해를 입혔습니다. 태풍 매미는 대한민국에 막대한 피해를 주어서 태풍 이름 목록에서 매미라는 이름이 영구 제명되었다고 합니다. 다시 봐도 무섭네요, 매미. 1위 루사. 2002년 8월 31일 대한민국을 강타했던 태풍 루사. 1분 평균 최대 풍속 59m/s, 10분 평균 41m/s의 엄청난 위력을 지녔던 태풍입니다. 루사는 바람도 강했고 비까지 많이 품고 있어서 대한민국에 기록적인 피해를 입혔습니다. 대한민국 1강수량 부문 역대 1위인 강릉의 870.5mm 기록은 바로 이 루사에 의해 기록된 것이죠. 한반도를 정중앙으로 지나는 태풍은 손에 꼽을 정도인데 태풍 루사는 여느 태풍과 다르게 대한민국의 정중앙을 지나갔고 대한민국은 루사의 피해를 고스란히 받아내었습니다. 그렇게 사망 실종 246명의 인명피해와 5조 1479억 원의 재산 피해를 입혔고 27,619세대 88,625명의 이재민이 발생하게 됩니다. 강력했던 태풍의 세력, 느렸던 진행속도, 한국을 꿰뚫은 경로, 이 모든 게 합쳐져 대한민국 역대 최고의 피해를 준 루사. 다시는 겪고 싶지 않은 태풍이네요. 루사도 매미와 같이 태풍 이름 목록에서 루사라는 이름이 영구 제명되었다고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과거 엄청난 규모의 태풍을 다시 보면서 천재지변의 무서움을 다시 한번 상기하게 되었고 인간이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부디 이런 태풍과 같은 자연재해가 다시는 없었으면 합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상 차트로 말하는 남자 차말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